안녕하세요. 찬빈TV의 히읗 히읗 키읔입니다. 오늘의 할 게임이 아니라 바로 택배가 왔어. 택배가 왔어요. 바로 오늘의 택배입니다. 여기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지. 하나, 둘, 셋, 싹둑! 다 됐습니다. 잘라져 있고요. 어디 안에 좀 봐봅시다. 이거 뭐죠? 안에 뭐가 들어있는데 한번 봐볼까요? 이거 뭐지? 설마 내가 그렇게 기다렸던 타스맨인가? 몸통. 타스맨 몸통, 뒷모습, 옆모습. 뗄 수도 있네. 자, 어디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설명부터. 8. 또 8. 자, 일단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아니네. 이거구나. 오케이. 다음 여기. 어떠십니까? 여기 팔 이렇게 생겼습니다. 관절도 움직여요. 이렇게 이렇게. 또 이제 이거 짜잔. 응? 응, 반대구나. 이거네요. 짜잔. 왜 금이지? 부핀이 없었나 보네요. 택배가 이런 것이 있잖아요, 원래. 짜잔, 짜잔, 짠. 여기도 똑같이. 여기도 똑같이. 오, 생겼다. 여기도 똑같네, 똑같아. 자, 이제 또 어떤 게 들어있을까? 어? 이건 뭐지? 아, 여기 있는 다리구나. 딱. 요것도 있네요. 딱. 오호. 요것도. 응? 딱. 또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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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떤 떤. 어떠십니까?
이제 또 오호라. 이거는 여기 앞다리인가 보네. 딱. 짜잔. 여기도 똑같이. 따단. 똑같이 이렇게 움직입니다. 오? 나 이거 두 개로, 아, 이거 실수로 여기 딱 끼워버렸네요. 이거 여기 딱 끼워야 하는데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짜잔. 이제 다리도 끼워주겠습니다. 됐다. 오케이. 잠깐만요. 잠시만요. 자, 저기 머리가 없네요. 머리네, 이게. 와, 이렇게도 할 수 있어. 이렇게도 할 수 있고요. 이제 저기다 끼워볼게요. 둘. 오, 됐어요. 로켓포네, 로켓포. 로켓포. 피오, 피오. 또 있네. 피오. 하나, 저기 있죠. 오, 됐습니다. 근데 스피커 한 개는 여기 있네. 스피커 하나, 떨어졌다. 이번에도 마법을 부려보겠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이거 고치고 오겠습니다. 고치고 왔어요. 자, 하나, 둘, 셋. 응? 왜 마법이 안 돼? 둘, 셋. 와, 됐다. 완성됐다. 역시 타스맨이지.
짜잔, 안녕하세요. 뒤에는 이렇게. 자, 됐다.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모두 참파 참파 참파. 싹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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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투.